왜 송민준의 고맙소가 팬들에게 특별했을까? 트로트라는 장르가 대중에게 주는 가장 큰 매력은 단순한 음악적 즐거움이 아닌 삶의 감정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데 있다. 그리고 이 장르의 본질을 가장 잘 표현한 무대 중 하나가 바로 송민준의 고맙소다. 팬들은 왜 이 무대를 특별히 사랑하며 그의 목소리에 수묵화 보이스라는 별명을 붙였을까? 송민준의 고맙소 무대가 팬들에게 특별한 이유를 차근차근 분석해보자. 송민준의 목소리는 단순히 가사를 전달하는 도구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화가가 흰 캔버스 위에 농도 짙은 먹물로 한 획 한 획을 정성스럽게 그려내듯 듣는 이의 마음속 깊은 곳에 감정을 새겨넣는다. 그가 부르는 한 소절 한 소절은 먹의 농담처럼 섬세하게 변주되며 듣는 이를 끌어당기는 특별한 매력을 지닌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를 수묵화 보이스라 칭하며 그 안에 담긴 농밀한 감성과 서정성에 대해 입을 모아 찬사를 보낸다. 수묵화 보이스란 단순히 부드러운 음색을 넘어 한 곡 안에서 감정의 굴곡과 여백을 완벽히 조율하며 듣는 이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특별한 목소리다. 송민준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감각적인 표현력으로 곡 속의 이야기를 새롭게 재창조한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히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닌 곡의 본질을 꿰뚫는 감각적 서사가 담겨있다. 고맙소에서 그의 목소리는 감사와 그리움, 그리고 지나온 시간에 대한 회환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청중의 마음을 울린다. 마치 수묵화의 먹선이 여백 속에서 살아 숨쉬듯 그의 목소리도 음과 음 사이의 여운 속에서 진정한 감정을 전달한다. 특히 그의 목소리에는 강렬한 선 하나로 표현할 수 없는 부드러움과 강인함이 공존한다. 그는 곡의 첫 소절에서 마치 무언의 대화를 나누듯 낮고 잔잔한 목소리로 시작하지만 후렴구에 다다르면 깊은 감정의 파도가 밀려오듯 강렬한 울림을 만들어낸다. 팬들은 이처럼 송민준의 목소리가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것을 넘어 듣는 이의 감정을 이끌어내는 마법 같은 힘을 지녔다고 말한다. 이러한 매력이 가장 잘 드러난 무대가 바로 그의 고맙소다. 한 팬은 그의 무대에 대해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그리고 있었다고 평했다. 송민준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속에 각자만의 추억과 감정을 떠올리게 하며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된다. 이는 단순히 가창력이나 기술만으로는 이룰 수 없는 그의 진정성과 음악적 깊이가 만들어낸 결과다. 송민준의 수묵화 보이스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음악이 전달할 수 있는 감정의 극치를 보여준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를 치유하고 위로하며 동시에 공감을 이끌어내는 힘을 지니고 있다. 팬들이 그의 목소리에 열광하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가 아름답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목소리 속에 담긴 이야기가 그들의 마음속에 닿기 때문이다.
고맙소는 단순히 사랑이나 이별을 노래하는 곡이 아니다. 이 곡은 인생을 돌아보며 느끼는 감사와 회한, 그리고 지나온 시간에 대한 성찰을 담고 있다. 송민준은 이 곡의 메시지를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완벽하게 표현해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한 폭의 수묵화처럼 단순하고 절제된 듯 하면서도 그 안에 수많은 감정의 층위를 담아내며 듣는 이의 가슴을 울린다. 송민준의 고맙소가 팬들에게 특별한 이유 중 하나는 그의 노래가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한 편의 감정적 여정처럼 느껴졌기 때문이다. 한 팬은 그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치 내 이야기를 대신 말해주는 것 같다고 말했다. 특히 송민준은 고맙소를 부를 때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과 완벽히 하나가 된 듯한 모습을 보여줬다. 그의 목소리는 그리움과 감사, 그리고 가슴 속 깊이 묻어둔 외로움을 끌어올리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감정을 직면하게 했다. 팬들은 이 과정을 통해 큰 위로를 받았다고 고백한다. 한 팬은 그의 노래는 나에게 위로와 용기를 동시에 준다고 말하며 그의 무대를 단순한 공연 이상의 경험으로 기억했다. 송민준의 고맙소가 특별한 또 다른 이유는 그의 진정성 있는 해석과 표현력에 있다. 그는 곡의 첫 소절에서부터 마지막까지 자신의 감정을 숨김없이 드러내며 곡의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그는 단순히 고맙소의 가사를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의 인생과 경험을 담아 이 곡을 재해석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그가 단순히 가수가 아닌 이야기꾼이라는 것을 느낀다고 입을 모은다. 그는 노래로 이야기한다는 평가처럼 그의 고맙소는 노래 이상의 무언가를 전했다. 송민준의 고맙소는 무대 위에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무대를 통해 팬들과 깊은 교감을 나누며 노래를 통해 소통한다. 그의 진심이 담긴 표현은 팬들에게 직접적으로 전달되며 팬들은 그와 함께 노래의 감정을 공유하는 특별한 경험을 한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송민준은 팬들에게 이 곡은 저 자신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가진 곡입니다라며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밝혔다. 이러한 그의 진솔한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마지막으로 팬들이 송민준의 고맙소를 특별하게 여기는 이유는 이 곡이 단순한 노래를 넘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 모두가 느끼는 감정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감사의 마음과 지나온 시간에 대한 성찰을 전하며 팬들에게 그들만의 추억과 감정을 떠올리게 했다. 송민준의 고맙소는 단순한 무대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노래를 통해 서로 공감하고 위로하고 감사의 마음을 나누는 순간이었다. 그의 수묵화 보이스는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여운을 남겼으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결론적으로 송민준의 고맙소가 팬들에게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한 가창력이나 곡의 인기 때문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삶의 이야기가 녹아있으며 그의 무대는 모든 이에게 공감과 위로를 선사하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송민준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을 통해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했다. 송민준, 진해성, 김중연이 출연한 MBN의 현역가왕이는 방송 전부터 팬들과 언론의 폭발적인 관심을 끌었다. 특히 세 가수의 각기 다른 매력과 강점이 돋보이는 주요 무대들은 팬들과 대중의 열렬한 반응을 이끌어내며 큰 화제를 모았다. 먼저 송민준의 고맙소 무대는 단연 압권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목소리를 수묵화 보이스라 부르는 팬들은 송민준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마음으로 그림을 그리는 예술가라며 찬사를 보냈다. 그는 고맙소를 통해 감사와 회환, 그리고 삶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아냈다. 팬들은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해지고 그의 목소리에 담긴 진정성에 눈물이 났다며 감동을 전했다. 언론 역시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곡을 해석하고 새로운 감동으로 재탄생시킨 무대라고 극찬했다. 진해성의 가라지 또한 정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주며 관객들의 열렬한 호응을 얻었다. 팬들은 진해성은 트로트의 맛과 멋을 동시에 살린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다며 그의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를 높이 평가했다. 그의 무대는 곡의 감성과 흥을 완벽히 살리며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한껏 보여줬다. 한 언론 매체는 진해성은 트로트의 정수를 담은 감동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드러냈다고 평가했다. 김중연이 오늘 밤에는 강렬한 퍼포먼스와 완벽한 가창력을 동시에 보여주며 새로운 세대 트로트의 가능성을 열었다. 팬들은 김중연은 무대 위에서 춤과 노래 그리고 퍼포먼스 모두를 완벽히 소화하며 트로트의 경계를 넓혔다고 극찬했다. 그의 역동적인 무대는 팬들뿐만 아니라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댄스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호평을 이끌어냈다. 이처럼 송민준, 진해성, 김중연의 무대는 각각의 개성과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현역가왕이의 성공을 예고하고 있다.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기대 속에서 이들의 다음 무대가 더욱 큰 화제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4.